물광 피부 secret 아이템 제이준 블랙 물광 마스크. 한 장만 챙기면 언제 어디서든 클렌징, 에센스, 마스크팩까지 간단하게 끝. 3스텝 올인원 마스크팩. 눈밑까지 special care. 피부에 스며드는 블랙 물광 에너지. 스텝 1. 자연유래 파파인 성분 함유. 피부 바탕을 깨끗하고 매끄럽게. 스텝 2. 비타민 성분과 나이아신아마이드를 함유한 에센스로 피부를 밝고 화사하게. 스텝 3. 고보습 물광 에센스를 듬뿍 머금은 블랙 마스크. 미네랄 함량이 높은 제주 용암 해수에 피부 장벽 강화 성분 세라마이드 blending. 촉촉한 수분으로 가득 채운 블랙 물광. 제이준 블랙 물광 마스크.